당첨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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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, 뭐. 무슨 당첨?
우주는 모르제.
니 이거 절대적으로다가 걸리면 안 된다이.
그러다가 걸려불면.
아이, 그런 게 쥐도 새도 모르게 해야지. 니 그 쌔바닥 조심하고. 메리야, 마음 단단히 먹으라이.
어, 알았어.
니는 네가 네 복을 찬 거여. 이것이 바로 인과응보다. 음에 그려 이것이 바로 아모르 파티. <laughs> 짠짠짠짠짠짠.
하지만 때로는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지기도 한다.